안녕하세요, 뷰머리입니다. 목소리 왜 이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뷰머리입니다. 남자 같지? 안녕하세요, 뷰머리입니다. 오늘의 콘텐츠 아마 과일 중에 호불호의 최강자 아닐까 싶은데요. 천국의 맛을 가지고 있지만 지옥의 냄새를 가지고 있는 두리안 먹으러 왔습니다. 베트남에도 두리안이 되게 많이 있어요. 두리안 전문점이 생겼더라고요. 또 안 가볼 수 없잖아요. 참고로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일단 여기니까 또 먹어보는 거죠. 갑시다. 바로 앞에 왔습니다.
어어.
두리안이 떡하니 있는 가게더라고요. <laughs> 궁금해서.
진짜 두리안밖에 없다, 그치?
많다.
어?
와, 근데 두리안 확실히 비싸.
어. 두리안은 비싸.
두리안 진짜 비싸. 어떡해? 양이 많다.
작은 거 이런 거 사면 되거든? 와, 그래도 많다.
그니까.
어. 아니면 이런 거 조그마한 거 사서 우리가 한번 잘라 먹어볼까? 어, 와, 진짜 아프다.
바로 자른 거 살 수 있냐고 물어볼까?
Tôi có thể mua chai. Yeah.
Just small one, but taste is good.
Oh. Ah, okay. Very sweet and start fruit.
Very sweet.
형 좀 전문가 같다.
사장님이신가 봐.
어.
Very small.
아, my God.
어, very small.
Very small.
<laughs>
오, 완전 전문가의 손길 같아.
Okay.
Is it good?
Good.
Yeah.
Okay, this one.
295,000 Vietnam đồng.
아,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저 이 통 무게값을 다 치는구나.
어.
약간 겉보기랑 닭가슴살 같아.
어, 그러네.
그지?
오, 좀 작은 두리안인데 씨알이 되게 꽉 찼다, 여기.
예전엔 되게 이렇게만 있어도 냄새 되게 심하게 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별로 냄새가 많이 안 난다.
똥냄새가 없어. 향긋해. 어, 오늘 근데 진짜 빛깔이 심상치 않은데?
색깔을 엄청 고쳐서
어, 잘 골랐다.
아기 다루듯이 엄청 소중하게.
When is the best?
August. Summer.
Thank you, 까마. 근데 이거는 포크가 없나? 그냥 손으로 먹는 건가? 제가 예전에 두리안을 언제 먹었었냐면 중학생 때, 몇 년 전이야?
15년?
15년 전쯤에. 15년 전에 싱가포르를 갔을 때 야시장에서 처음 먹어봤단 말이죠. 근데 딱 그때는 어땠냐면요, 입에 넣자마자 바로 으악 그거 뱉었어요. 그 뒤로는 와 진짜 두리안은 미쳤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 뒤로 저 오늘 처음 먹습니다. 아, 한번 먹어봤자 우리 거기서 호치민 갔을 때 거기 투어 상품에서 과일이 두리안 누가 사가지고 우리한테 줬었지?
두리안, 아, 메콩강에서.
오빠는 두리안에 대한 거부감이 그렇게 많이 없는 편이고 남편 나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첫 인상이 너무 강렬했어가지고 막 좋은 기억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진짜 제대로 먹는 게 아닌가. 이렇게 진짜 깐 거는 그때 이후로 처음 봐.
냄새가 진동을 한다, 근데.
아, 근데 냄새 자체가 별로 안 나.
그게, 아니, 원래 돌아다니다 보면 역하거든? 근데 여기가 제품이 좀 괜찮은가?
엄청 향긋해.
향긋해.
향긋해. 냄새 맡아. 여기 끝쪽에는 좀 단단해요. 그리고 안쪽에는 크리미하거든요. 나 그때 왜 뱉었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는데?
어렸을 때도 거부감이 있잖아.
맛있다. 사장님, 나 영상 찍고 있어.
<laughs>
맛있는데?
아, 그래? 아니, 싫어하잖아. 이거 냄새만 맡아도 질색발색 하잖아.
아니, 먹어봐. 진짜 맛있어서 그래. 진짜 맛있지?
이 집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지?
응. 와, 이거 맛있네? 내가 두리안 좋아하거든? 인데까지 먹은 두리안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이거 세팅하고 나 이제 먹자. 맛있다.
진짜 맛있다. 사실 이 두리안 영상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싶었어요. 왜냐면 진짜 맛이 없어서 막 뱉고만 있을 순 없으니까. 지금 영상 속에서 보셨겠지만 이 자르는 동안에 양이 너무 많길래 저 이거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주변에 현지 친구들 만나면 줘야 되나 라고 생각도 했는데 이거는 남 못 줄 정도로 맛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인데까지 내가 먹었던 두리안은 두리안이 아닌 것 같아. 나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방금 그 얘기하고 있었어. 이렇게 보면 약간 그 닭가슴살 같기도 하고 간 같기도 하고 좀 그렇게 생겼죠.
무슨 간다.
근데 지금 여기 영상에 나오는 얘랑 똑같이 생겼어. 아무튼 이거 와, 저 편견이 확 깨졌는데요? 여기가 맛있는 건가?
실해 엄청. 근데 진짜 인데까지 먹었던 두리안 중에 이 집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광고 받은 줄 알겠다. <laughs> 이 각각의 부위마다 맛이 다르긴 하다. 다른 뭉탱이를 잡으니까 이건 확실히 냄새가 조금 더 있거든요. 맛있는 게 있고 맛 없는 부분도 있고 그러네.
씨알이 다 커, 안에가. 예상 밖이다.
이제 예상 밖이야. 이 두리안이 뭐 효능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과일 효능 같은 거 찾아보면 뭐 심장질환 예방, 골다공증 예방, 뭐 혈압에 좋고 뭐 이런 거 다 나오잖아요. 두리안도 효능은 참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안 좋은 건 있어요. 술 먹고 같이 먹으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알코올과 같이 먹었을 때는 안 좋은 역할을 한대요. 메스꺼움과 구토를 유발할 수 있고 심장 두근거림을 유발할 수 있는 과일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알코올과는 거리를 두고 드시도록. 그리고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 별로 추천 안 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술이랑 모르고 두리안을 먹은 적이 있는데 그때 배탈을 3일 났나?
<gasps> 진짜?
물설사를 진짜 진짜 고생 많이 했어. 몸살, 물설사 이게 너무 심했어.
신선해서 그런가 진짜 더 맛있네. 사장님이 저 잘 먹으니까 엄청 뿌듯해하면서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가격은 비쌌어요. 비쌌는데 왜 이렇게 비싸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통으로 다 재다 보니까 이 과일 껍질 무게도 같이 재지는 거예요. 이게 2.5kg 좀 안 됐던 것 같은데 29만 5천 동 했어요. 한 16,000원 돈인 건데 이게 통은 크지만 안에 살이 안 찬 경우도 있대요. 그것 따르기 때문에 이제 그 전체적으로 무게를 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작은 거였지만 안에 살이 꽉꽉 찼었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다. 근데 이게 베트남에는 이 두리안이랑 비슷하게 생긴 jackfruit란 과일이 있어요. 근데 그 jackfruit의 맛도 있어요. 두리안 또 시원하게 먹었을 때랑 또 맛이 다 다르대요. 딱딱한 부분 쪽에서는 약간 향은 좀 덜 나지만 단맛도 덜해. 근데 확실히 크리미해질수록 냄새가 좀 나고 단맛도 확실히 있어요. 내가 옛날에 먹었던 거는 내가 봤을 때 숙성이 되게 오래됐던 거 아닐까 싶어. 무슨 일 다 먹었어. 순식간에 다 없어졌네. 사장님이 맛있는 거 잘 골라주셨나 봐. 근데 안에 있는 거는 저 포장돼 있는 거 까놓은 거는 또 맛이 다를 순 있겠다, 그치? 이거가 이렇게 손으로 쭉 해도 찢어져요. 아, 그 맛이야. 메론 맛이 살짝 있어. 엄청 크리미한 부분을 먹으면 메론 향이 살짝 나. 아, 배불러. 이거 되게 쪼물딱쪼물딱 대고 있는데. <laughs> 먹을래? 진짜로 다 못 먹을 줄 알았어. <laughs> 다 먹었어. 끝. 와, 근데 크니까 더 그런 것 같아. 포만감도 장난 아니고 이게 정화조 냄새 입에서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정화조 냄새가 아니야, 이건.
아, 근데 여기는 확실히 하수구 냄새 이런 건 없었어.
똥냄새도 여기는 아니야.
똥냄새도 아니었어.
향긋해.
그냥 과일 냄새였어. 과일 냄새. 아, 모르겠다. 두리안은 추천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안 추천하기도 애매해. 왜냐면 살면서 꼭 먹어봤으면 하는 과일이긴 하거든요. 이게 진짜 누구한텐 천국의 맛이고 누구한텐 지옥의 맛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적어도 제가 지금 먹었던 두리안으로 봤을 때는 한 80% 정도는 맛있다고 하지 않을까 싶은 느낌? 뭐야 하다가
어, 이야.
What is cake? 두리안 케이크? 서비스, 서비스.
바로 먹어봐야지.
아, 10 minute? <laughs> 오케이.
아, 아이스크림 같은 건가 봐.
냉동되어 있어, 약간.
아, 오케이.
10분 있다가 먹자. 아무튼 진짜 궁금하다. 저는 여기 와서 드셔보시라고 추천을 좀 하고 싶고요. 왜냐면 밖에 나가는 거랑 가격 차이도 막 나는 건 아니고, 물론 양이 많긴 하지.
둘이서 먹기 솔직히 이거 너무 많아.
이거 한 최소 3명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명이어도 충분히 괜찮아.
4명도 충분하지. 한 덩이씩만 먹어봐도 사실 똑같거든?
어.
근데
너무 큰 거 안 시켜도 되고. 사실 더 작은 두리안도 있었는데 사장님이 맛있는 거 골라줬으니까 그걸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좋은 도전이었고 좋은 경험이었고 좋은 식사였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방금 주신 두리안 케이크에서 냄새가 좀 나.
그래?
냄새 맡아볼래?
아, 얘가 더 심하네.
깜짝. 그치? 얘가 더 심하지?
응.
내가 봤을 때 이건 숙성된 걸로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 두리안에 대한 편견을 깨준 집이었다.
사실 아보카도 같은 거잖아.
응.
좀 버터 같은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조금 니글니글 하긴 해 지금.
아보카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
아보카도보다 훨씬 맛있어.
아보카도보다 단맛을 갖고 있지. 아보카도는 그냥 버터에서 끝났다면 버터 플러스 고구마 된 느낌이 이 느낌. 나는 가족들이 만약에 왔다 하면 데리고 올 것 같아.
만약에
하나 정도 먹어봐야 되지 않겠냐. 한국에서 이거 진짜 비싸잖아요.
여기가 나트랑이 어디 쪽이죠?
나트랑 썸모이 시장 쪽이죠.
썸모이 시장 김천 근처거든.
썸모이 시장 쪽. 나트랑 오면 썸모이 재래시장 많이 가시잖아요. 그 김청 환전하러도 많이 오시는데 바로 그 옆 옆 코너 정도 되거든요. 허안북 쌀국수 바로 옆집입니다. 해서 뭐 되게 시내와 동떨어져 있는 곳이 아니니까 지나가다 좀 궁금하다 하셨던 분들 네, 들리셔서 맛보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소량으로도 파냐고 물어볼까? 소량도 된대요. 그래서 와서 굳이 한 세트를 안 시켜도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다른 거요? 다른 거?
Different.
아, different.
아, different구나.
아, 그러네. 생긴 게 조금 다르긴 하다.
Made in Vietnam.
베트남.
Different. Different. Là Thailand, Mong Kong.
타일랜드. 5가지 종류의 두리안을 팔고 있는데 지금 한 가지만 태국 거라고 하고 나머지 4개는 다 베트남 거래요. 근데 이제 종류가 다 각각 다르대요. 우리가 먹은 거는 태국 거네. 베트남 거 맛이 없나?
뭐죠?
<laughs> 멍콩이라는 거를 저희가 먹었대요.
<laughs>
이거 맛있었어요. 자기가 먼저 먹어볼래?
아니, 자기 먼저 먹어.
음식을 왜 이렇게 되새김질 하듯이 먹어?
이거는 난 맛있어요.
그래?
<laughs> 뱉고 싶어요.
어?
냄새나지. 삼켜, 삼켜. 어른은 이겨내는 거야.
괜찮은데?
자기다 먹. 안에 이렇게 크림이랑 두리안이 들어있는데 아마 끝맛은 괜찮네. 아무래도 향이 좀 센 것 같아. 끝맛은 진짜 맛있어.
처음에 입에 넣자마자 두리안의 짙은 농축된 향이 확 나.
<laughs> 맞아. 맞아.
뒤에 갈수록 생크림과 단맛이 입에 꽉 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건 뒷맛이 좋네. 근데 우리 다른 과일 이제 안 먹어도 되겠다 그러면?
아, 이거 토할 것 같아.
<laughs> 저희가 원래는 이 두리안 먹고 입이 완전 망가지면 바로 옆에 시장이니까 가서 다른 과일을 먹자 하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맛있게 지금 배부르게 먹어가지고 <laughs> 다른 과일 못 먹을 것 같아요. 두리안 먹방 영상이라기보다는 두리안 추천 영상으로 바뀌었다. 베트남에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제 두리안 편견도 깨준 곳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위치는 제가 밑에다가 걸어둘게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두리안 다음엔 뭐다? 라면이요. 누가 끓였어? 기가 막히게 끓였는데? 진짜 돼지 같다, 그치?
네.
두리안 이만큼 먹고 와서 <laughs> 두 개 삼겹살 이거 순두부 넣어가지고. 근데 있잖아, 배불러서 토할 것 같지 않아?
배부르.
괜찮, 두리안 괜찮아.
아, 배 터질 것 같아.
<laughs>